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구원자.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은 구원자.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Hanam Bible School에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은 유일한 구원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2020년에 어떤 일이 있었죠? 바로 코로나19라는 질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교회들은 코로나19 때문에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코로나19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빨리 개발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코로나19와 같이 질병과 아픔이 생기면 반드시 회복할 수 있는 백신이 필요해요. 방치하거나 가볍게 여기면 우리 몸 전체에 깊숙이 파고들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몸에 바이러스가 생기면 빨리 백신으로 치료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죄에 감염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라는 백신으로 회복되어야 해요.
성경 창세기에는 피조물, 특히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잘 나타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의 과정은 혼돈하고 공허하던 상태에서 질서 있고 조화로운 상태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빛을 지으시고 그에 걸맞은 해, 달, 별을 만드시고 하늘과 바다를 지으시고 새와 물고기를 채워 넣으시고 땅을 지으시고 땅 위의 생물인 식물과 동물 그리고 사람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을 아름답고 소중하게 만드셨을까요? 바로 나를 위해서예요. 하늘에서 밝게 빛나는 해와 어두운 밤 반짝이는 달과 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어요. 사람이 가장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첫사람인 아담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를 지었어요. 아담이 불순종하여 지은 죄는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전가되었어요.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어요. 로마서는 다음과 같이 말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로 인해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분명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기 시작했어요. 마음에서 하나님을 지워낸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이웃의 것을 빼앗아갔고 자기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소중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기도 했고 남을 속이는 거짓말도 서슴없이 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만 했고 세상에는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하고 온갖 악한 계획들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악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창세기 6장 6절과 7절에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탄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 단어는 창조의 목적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보시고 찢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기다려도 돌아올 가망이 없고 오히려 더욱 죄악이 심해지는 사람을 내 모습에 결국 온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싫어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그 죄를 심판하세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불순종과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방주를 만들도록 하셨어요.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이 2000년 전 십자가에서 분명하게 드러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이 우리에게 내리지 않고 예수님께 내려져 구원의 길이 열렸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하루 지난 한 주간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가 있나요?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죄 때문에 마음 아파하세요. 그리고 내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세요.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말씀하시며 은혜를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순종했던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길 바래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노아처럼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세리 선생님이에요.
이한영 선생님이에요.
네, 오늘은 우리가 이제 공과를 배워볼 텐데요. 한영쌤, 우리가 오늘 뭐 배웠죠?
오늘은 HBS라는 거 할 거예요. HBS가 뭐냐?
HBS가 뭐예요?
HBS 약자인데 H는 하남, B는 Bible, S는 School입니다. Hanam Bible School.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성경을 배우는 거예요.
아, 교회에서도 배우고 이제 가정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영상을 보고 이제 배우게 될 텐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거 다 받았나요? 자, 여기를 우리가 오늘은 1과를 배울 거예요. 여기를 펴보시면 여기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어요. 우리 오늘은 1과는 분홍색을 피면 되거든요. 여기 보면 1과라고 써 있어요. 여기 다 꺼내볼까요? 총 5장이에요. 5장을 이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다 꺼냈으면은 첫 번째 경고 카드를 먼저 꺼내주세요. 자, 경고 카드 다 찾았죠? 네, 경고 카드. 이 경고 카드는 뭐냐? 선생님이 이제 한 가지 상황을 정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떤 경고 카드, 경고 카드 종류가 많은데 어떤 거를 선택할지 한번 골라보도록 하세요. 자, 날짜는 주일이에요. 주일에 어떤 학생이 교회에 나왔는데 마스크를 안 썼어요. 손소독제도 안 했어요. 그럴 때 어떤 경고 카드를 꺼내야 될까요? 세린쌤 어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손소독을 안 했으니까 일단 진입금지 그리고 접근금지 두 가지가 되겠는데.
좋아요. 맞아요. 이렇게 감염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이렇게 손소독제도 안 하고 마스크도 안 하면 진입금지, 접근금지 이 카드를 줘야 됩니다. 근데 이 카드는 과연 누군가한테 뭐라고 하고 누군가한테 너 이렇게 하지 마 라고만 하는 걸까요?
어떤 사고들이 일어나거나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를 위해서 어떤 경고를 하시는지, 노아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떤 경고를 하시는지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뭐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이제 노아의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녀를 낳았어요. 그리고 그 자녀들이 아이를 낳고 또 그 자녀들이 아이를 낳으면서 시간이 흘렀어요. 이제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점점 잊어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를 지었고 결국 하나님이 창조하신 땅에 죄가 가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보면서 한탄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하신 거예요. 그러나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노아예요. 하나님은 노아를 의인이라고 하시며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사람들의 죄가 이 땅에 가득하므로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망시킬 것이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세상을 멸망시킬 것이니 너는 방주를 만들어 그 안으로 들어가라. 하나님은 노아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노아와 가족들은 커다란 방주를 지었어요. 사람들은 노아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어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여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초등부 친구들, 이제 노아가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우리도 함께 방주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모두 이 페이지를 펴볼까요? 자, 이쪽을 열면 숨은 그림 찾기가 있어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숨은 그림 찾기인데요. 총 9가지를 찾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친구들이 개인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우리가 방주를 만들 것인데요. 자, 이 스티커를 한번 펴볼까요? 이 시간 각자 영상을 멈추고 방주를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붙였나요? 선생님도 이렇게 붙였는데 보면 우리 빈칸이 많아요. 방주에 물이 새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이제 넣어볼 텐데요. 자, 여기 보면 창세기 6장 16절 이렇게 친구들이 찾아서 말씀에 여기 빈칸을 찾아서 넣으면 돼요. 이제 선생님이 하나는 찾았는데 창세기 6장 14절 이걸 보면 고페르 나무가 있어요. 고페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이랬는데 고페르 나무가 뭘까요? 찬영쌤, 고페르 나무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고페르는 뭐예요?
고페르 나무는 잣나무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 이제 고페르 나무, 가로치고 잣나무. 잘 모르니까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말씀도 이렇게 찾아서 우리 친구들이 채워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숫자를 완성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가 1부터 이렇게 있어요. 순서대로 숫자를 연결해서 해보고요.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서 해보고 과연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우리 영상을 잠깐 멈추고 또 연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자, 보이시나요? 선생님이 연결해보니까 120이 나왔어요. 120이 뭘까요? 이게 바로 노아의 방주를 짓는데 걸린 시간이에요. 근데 방주를 짓는데 120년이나 걸릴까요?
글쎄요, 원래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금방 지을 것 같은데.
그쵸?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방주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지만 120년 동안 우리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 거예요. 그런 깊은 뜻을 알겠어요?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회개하는 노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선생님이 다시 보여줄게요. 자, 여기 보이는 나의 회개 기도 노트. 자, 이거를 접을 건데 이 중간에 이렇게 뚫려 있죠. 일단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절반을 접어주세요. 절반 접고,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다시 이쪽을 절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 잘 접혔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시 펼칩니다. 펼치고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양쪽 끝에 잡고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요? 그리고 회개기도 노트가 앞으로 보이게 이렇게 접어주면 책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책은 뭐냐? 말 그대로 나의 회개 기도 노트예요. 여기다 먼저 이름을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들 이름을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의 이름은,
이한 영 선생님.
네, 선생님들 이름을 적었어요. 자, 노트를 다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 스티커를 꺼내주세요. 스티커를 보면은 죄 스티커라고 적혀져 있어요. 우리가 회개를 하는 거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는 거니까 한번 이거를 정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오늘 어떤 거를 고를까요? 오늘은 게으름을 피워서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하지 않았다. 선생님은 자주 미루고 그래서 이거 선택해.
오늘도 선생님 지각하셨잖아요.
아, 그런 걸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자, 이거를 떼셔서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기도 1 여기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첫 번째 선생님이 회개할 내용은 게을러서 해야 할 일을 미루고 하지 않은 거. 자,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냐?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죄를 지었다는 거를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지 회개를 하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해요. 제가 오늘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감사하면 우리 회개 기도가 끝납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를 밑에다 한번 적어 보도록 해요. 그래서 회개, 우리가 죄를 많이 지으니까 기도 2, 기도 3, 기도 4, 기도 5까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렇게 회개 기도를 잘 간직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공과가 거의 이제 끝이 났어요.
맞아요. 오늘의 우리가 할 업무는 여기서 끝이고요. 하나님은 근데 이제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사랑하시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키시를 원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회개 선생님이 회개 노트를 작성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회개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돌이켜야 돼요. 아, 이제 그것을 하지 말아야겠다는 우리가 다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회개 기도 노트를 만든 선생님이 기도를 하고 오늘 공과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이렇게 1과가 끝났어요.
이걸로 이제 저희가 만나는 건 마지막인가요?
아니죠. 다음 주에 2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기대가 되죠? 그럼 우리 다음 주 2과에도 또 만나요. 안녕!
안녕.